근데 나는 거의 다 먹는 거 위주인데. 나스가 잡혀 뒤에? 뭔가 냄새 나는 것 같아. 너 나와봐.
우리 초사?
하나만 사자.
두 개 사자. 이제 두 개 꽂을 일 없으니까.
아.
이렇게?
진짜 근데 너무 힘들어. 그치? 땀이 너무 났는데? 더워. 옷 진작에 벗으라니까. 나도. 이게 뭐라고.
어머, 웬일이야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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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어머, 이게 무슨 일이야.
남자친구의 마음 이런 건가?
아, 이건 뭐야?
네, 이따 내 블로그 보여줄게.
진짜 그래서 서로 무언의 눈빛으로 이렇게 서로 막 이렇게 하다가 딱 그 아저씨가 전화했는데 내가 전화가 딱 온 거야. 내가 받은 거야. 그래서 다른 됐어?
됐어, 됐어, 됐어.
음.
이것도 맛있어. 향 장난 아니야.
아예 안 먹겠지?
향 진짜 좋은데? 맛있어.
아, 맛있다 이거.
응.
이거야? 아니야. 아니야. <laughs> 얘가 하나 때문에 7점으로 난 거야. 얘가 좋은 거야? 아니 지금 피가 많잖아. 피로 7점을 완성했어. 얘네들은 지금 날 게 없는데 얘가 많이 모아서 7점 된 거야.
너가 해? 해보고 싶어? 아니.
한번 이겨봐.
헤이.
쌌네.
민정이가 이길 것 같은데.
내가 먹는다.
잠깐만. 안 돼. 아이.
2, 3, 4, 5잖아? 어! 6!
아유, 거기 있네.
7! 이겼네요! 이겼어요!
이게 여기 있었구만.
다 민정이가 자꾸 가지고 있어.
맛있겠다.
분명 어떻게 모르겠어. 새로 혜인이가 해줘.
맞죠.
아, 이렇게 먹는구나.
이거 나눠서 그냥 먹어라.
응, 응.
이게 물인가 술인가.
<laughs> 그러니까 원래 한 입 탁 털어 먹어야 되는데.
그냥 이거 보드카인 척하자.
그래. 저거 보이지 마.
코리안 보드카.
<laughs> 맞아, 코리안 보드카.
참이슬.
여기 안 찍.
<laughs>
아.
저거
야, 마셔, 이씨!
<laughs>
아, 나 이거 진짜 좋아.
나도 그거. 이것도 좋아하긴 해.
완전 살살 녹는 거 좋아하는구나.
참치는 녹아야지.
참치는 그럼. 이 친구 뭘 좀 아는구만.
아이씨, 얘 왜 10년 친구야, 이씨. 도시락 김 앞접시.
그런. 와.
잡힘?
어이.
맛있다.
여기서 우회전. 신기하게 가네.
아니 내가 분명히 놔둔데.
이건 조그만 거야.
그러니까 조그만 거죠.
아이,
그리고 하나는 큰 거 담고 그럼 작은 거 담고 그래.
이거 하나는 난 쬐끄만 게 좋아.
여기 봐라. 예. 조그만 거.
그냥 담어.
하나 장갑 달래고 여기 담자.
아니 아니야. 제가 다 올게. 천천히.
아, 똑같구만. 나도 위생. 내가 이거.
아주 딱 좋네.
이 정도가 진짜 많지 이거 좀. 이거 밖에 좀 내놓고 이따 가도 되나?
지금 냉장고 넣으면 안 되잖아. 어? 지금 김치 냉장고 넣으면 안 되잖아.
아니야.
내일 넣어야지.
이건 우리 농사진 거고 이건 산 거.
그래, 이게 맛있지. <laughs> 농사진 게 맛있지.
이 두 통만 해도 1년치 아니야 근데?
무슨 소리야.
먹으면 금방 먹어.
김치찌개 엄청 해 먹어. <laughs>
그러니까.
김치찌개 하면 이거 두 쪽은 그냥 들어가는데?
그럼.
장국 끓여 먹었는데.
그래서 맛있게 하세요.
찌개 해갖고 어제 도루묵 가져간 거 해서.
빨리 한잔 먹어봐 고기.
아, 싸서
이 덜 된 계란이나 똑같네.
아니 그래 도둑질하 나왔다 나가 들어가서 깜짝 놀랐어.
아유 놀래나 마. 나도 승호 형님 내 집으로 가는 거야.
더 눌려야 되는데 덜 눌렀나 봐.
끝부분이라 그랬나?
어? 이거 소금 찍어 먹어.
네.
어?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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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겠네. 아유 너무 힘들다.
자기도 브이로그냐?
아. 언니가 갈랐잖아 지금. 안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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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!
아유 그거 먹어 그거.
바보.
조금씩 먹어.
아, 누나 이거 먹어. 이거.
별로 안 짠데 이거는?
그래?
응.
너무 맛있어.
이거 잘라보니까
노란 건 괜찮아?
괜찮지. 냉이 캐줄까?
어, 좋아.
냉이?
냉이 완전 좋아.
그럼 냉이 캐자, 여기 냉이.
아니, 어디로 해야 돼?
안 보여?
<laughs> 모르겠는데.
이때는 여기 여기.
어디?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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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 요거 요거.
이거?
응. 조금씩 넣어놔서 된장국에 넣으면은 향이 좋아. 생으로 넣으면 돼.
냉동실에 넣어놔야 되는 거 아니야?
냉동실에.
아, 데치지 말고?
조금씩 담아서.
오.
이런 데서 캐갖고 할머니도 판다고. 못 먹지. 뿌리가 막 이렇게 좋잖니.
어.
아니, 그렇게 쬐끄만 거 하지 말고. <laughs> 내 뿌려 그거는.
팔 컸단 말이야.
향기가 많이 나.
파도 있고 여긴.